여러분, 지분 부동산에 대해 궁금하신가요? 함께 알아보아요. 우리가 흔히 듣는 지분 부동산, 이게 뭘까요? 예를 들어 집 한 채를 형제들이 함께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보세요. 이렇게 여러 명이 한 부동산을 같이 가지고 있는 걸 공유라고 해요. 그런데 이 중 한 명이 빚을 못 갚게 되면 그 사람의 몫, 지분이 경매로 나가게 되는데, 이걸 지분 부동산이라고 부르죠. 지분 부동산의 좋은 점은 가격이 일반 부동산보다 훨씬 싸다는 거예요. 물론 건물 전체가 내 것이 되진 않지만요. 그런데 어떤 경우에 지분 부동산을 만나볼 수 있을까요? 제일 많이 보는 경우는 상속이에요. 부모님이 물려주신 집을 형제들이 나눠 가졌는데, 한 형제가 빚을 지면서 그 지분이 경매로 나오는 거죠. 부부가 함께 가지고 있던 집인데 한쪽이 사업이 잘 안 풀리면서 경매로 나오기도 해요. 종중이 가지고 있는 땅도 이런 경우가 있답니다. 지분 부동산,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. 우선 다른 공유자들이 "그래, 좋아" 하고 동의만 해준다면 내 몫만 따로 팔 수도 있고, 그만큼 쓰면서 돈도 벌 수 있어요. 하지만 집을 누구한테 빌려줄지, 어떻게 관리할지는 꼭 다 같이 결정해야 해요. 혼자서 마음대로 했다가는 추후 벌어들인 돈을 다른 사람들한테 나눠줘야 할 수도 있거든요. 만약 서로 의견이 너무 안 맞으면 법원에 가서 나눠주세요 라고 할 수 있어요. 건물이나 땅을 실제로 나눌 수 있으면 그렇게 하고, 아니면 팔아서 돈으로 나누게 되죠. 재미있는 게 하나 있어요. 바로 공유자 우선 매수 청구권이라는 건데요. 쉽게 말하면 다른 지분권자의 몫이 경매로 나올 때 "나 먼저 살래요" 라고 할 수 있는 권리예요. 이건 경매나 공매 모두에서 쓸 수 있고, 매각이 확정되기 전까지 언제든 할 수 있어요. 실제로 하려면 법원에서 정한 보증금을 내고 가장 높은 입찰가만큼 내겠다고 하면 돼요. 미리 신청해도 되고 경매하는 날 현장에서 바로 해도 된답니다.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. 우선 매수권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빼앗기는 건 아니니까 너무 일찍 포기하지 마세요.